안녕하세요. 헤이세종티비 랜드고 세종대방부동산 소환소입니다. 오월 이 주차 세종시 부동산 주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가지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공시가 폭등, 세종시 보유세 육억에서 구억 평균 삼십 퍼센트 오른다는 내용이 있고요. 어, 두 번째가 세종시 조치원 서북부의 육백육십 채 분양 예정이라는 내용과, 세 번째 세종시 갭투자 주의보가 있었죠. 음, 그리고 네 번째, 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 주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공시가 폭등, 세종시 보유세 육억에서 구억 평균 삼십 퍼센트 상승이라는 내용인데요. 아, 십삼 일 한국지방세연구원이 발간한 공시가격 칠십 퍼센트 상승, 세종시 주택의 보유세 부담은 이라는, 어, 이슈 보고서를 보면 공시가격 구간별, 어, 세종시 공동주택 천백 호의 보유세 부담을 분석한 결과 일 주택자 육억에서 구억 이하입니다. 일 주택자의 보유세 부담은 평균, 어, 삼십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보유세입니다. 다만 육억 원 이하의 공동주택 한 채를 보유한 납세자의 세 부담은 구간별 주택 공시가격에 따라 구 점 삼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구 점 삼 퍼센트까지 감소할 것으로, 어, 예측을 했습니다. 일 주택자 재산세 세율 특례 영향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재산세 세 부담 상한제는 재산세 납부액이 전년도, 어, 재산세 납부액의 일정 수준을 넘지 않도록 상한선을 설정한 제도인데요. 어, 공시가격 삼억 원 이하는 오 퍼센트, 삼억에서 육억까지, 육억 이하까지는 십 퍼센트, 육억 초과는 삼십 퍼센트를 넘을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공시가격 삼억 원 주택 추가 보유한 다주택자의 세부담은 평균, 어, 이십, 이백이십삼 퍼센트까지 증-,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이, 됩니다. 어, 보고서를 작성한 연구위원은 세 부담을 결정하는 모든 제도가, 아, 공시가격 육억 원과 구억 원을 기준으로 적용하고 있고, 이 구간을 경계로, 어, 급격한, 아, 세부담 격차가 발생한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세종시 공동주택, 어, 공시가격 인상률은 일 차 이의 신청을 거쳐, 어, 칠십 점 이오 퍼센트로 결정이 됐습니다. 이거는 일 차 이의 신청 기간을 거치게 된, 거친 거고요. 어, 공동, 전국 공동주택 공시가격 아닙니다. 어, 전국 공동주택 공시가격은 다시 한 달 오월 이십팔 일 한 달간의 이의 신청 기간을 거쳐 유월 말 최종 공시 된다고 합니다.
예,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 세종 구시가지 아파트도 일 년 이상 세종시민이 우선 당첨. 어, 이게 제목에는 어, 조치원 서북부 육백육십 채 분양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어, 충북일보에서 오월 십일일 날 실은데, 아, 이거에 대한 제 실제 제목은 세종 구시가지 아파트도 일 년 이상 세종시민이 우선 당첨이라는 내용입니다. 아, 정부가 세종 신도시 행복도시입니다. 신도시 주택시장 규제를 잇따라 아, 강화하자 구시가지 중심인 조치원읍이 신도시의 대체 시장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신도시와 달리 투기지역 등의 규제를 받지 않는 데다 앞으로 비알티, 광역철도망 등의 기반시설이 확충되면서 세종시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이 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세종시는 우선 공급 대상과 가점제 적용 비율을, 비율을 정하기 위한 기준을 마련을 하고 있는데요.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오는 삼십 일까지 예정으로 십 일간 각각 행정예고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 이에 따르면 우선 공급 대상은, 우선 공급 대상은 세종시 일 년, 어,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주택 주민등록상 십이 개월 이상 세종시 전 지역에 거주한 사람입니다. 내용은 어, 행복도시 우선 공급 기준과 동일하지요. 어, 현재, 어, 동일한 겁니다. 결국 앞으로는 세종 시내에 오랜 기간 주소지를 두고 있으면 신도시는 물론 구시가지 지역에서도 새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는 거죠. 이는, 어, 이번 행정예고에서, 어, 전용면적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 규모 민영 아파트의 가점제 적용 비율은 전체 물량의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로 어, 정해졌고요. 나, 따라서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추첨제입니다. 어, 현재 행복도시의 경우 전용면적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 백 퍼센트는 가점제가 적용이 되고 있지요. 따라서 구시가지에서는 각종 조건이 나쁜 사람이 당첨될 확률이 신시, 신도시에서보다 높아집니다. 전용면적 팔십오 평방미터 초과의 경우에는 신도시에서는 가점제와 추첨제가 오십 퍼센트씩 적용이 되는데요. 반면 구시가지에서는 백 퍼센트 추첨입니다. 아, 결국 대형 평수는 백 퍼센트 추첨이 적용이 되는 거죠. 어, 조치원, 어, 서북부지구 계룡건설 등이 아파트를 육백육십 채를 분양을 할 예정인데요. 어, 전용면적 기준으로 오십 평방미터가 이백이 채, 팔십사 평방미터가 삼백칠십칠 채, 백일 평방미터가 칠십구 채, 백십사 평방미터 두 채로 구성이 되는데요. 이 아파트도 이르면 올해 안에 분양을 거쳐서 이천이십사 년께 입주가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예, 세 번째 소식입니다. 세종시 갭투자 주의보 중도일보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날 실었는데요. 어, 국회 세종 이전 가시화 등 호재로 집값 과열 양상이 두드러진 세종시에 갭투자 주의보가 발령이 됐습니다. 아, 구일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아, 세종시에 제출된 자금 자들, 자금 조달 계획서는 백이십 건인데 이중 칠십칠 건, 어, 비율로 따지면 육십사 점 이 퍼센트가 갭투자 거래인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세종시의 갭투자 비율은 어, 열여섯 개 시도, 어, 중에서 가장 높았는데요. 올, 올해 일월에 사십팔 퍼센트, 이월에 십삼 퍼센트, 삼월에 삼십오, 삼십팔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이번 달에 육십사 점 이 퍼센트까지 오른 거죠. 어, 지난달 서울의 갭투자 비율도 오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갭투자는 자금 조달 계획서상 보증금 승계 금액이 있으면 입주계획서에는 임대가 목적인 주택거래죠. 어, 임대차 삼 법 시행 이후 전세값이 크게 올랐고요. 세종시 아파트는 지난해 전세가격과 매매가격이 각각 육십 점 육 퍼센트, 어, 사십사 점 구삼 퍼센트 올라서 전세 매매 모두 전국 일 위를 차지를 했지요. 어, 전문가들은 전세 물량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은 상황에서 지난해 임대차법이 시행되자 가격이 급등한 것으로 분석을 했고요. 어, 특히 계약 갱신 청구권이 행사된 거래 이외에 신규 계약의 경우 거래 금액이 주변 시세보다 급격히 올랐습니다. 정부의 대출 규제와 매매가가 급상승한 것도 전세값 상승을 부추기다고, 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종시 공인중개사는, 어, 임대차 삼 법 이후 신규 거래 시 전세가격이 이전보다 월등히 높아져 시장에서 혼란을 겪기도 했고, 현재는 오른 전세값이 내려가지 않고 보합세를 보이고 있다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종은 부동산 상승 호재가 많은 지역으로, 어, 투자자들에게 매력이 있는 만큼 갭 투자가 지속세, 지속될 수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네 번째, 이천, 마지막입니다. 그, 네, 마지막 소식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월 십일 기준으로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조사한 결과 매매 가격은 이십삼 퍼센트, 전세 가격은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시도 단위를 이렇게 보시면 전국은 지난주와 동일하고 수도권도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지방 전체적으로 영 점 일구 퍼센트, 지난주 금주 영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동일합니다. 지난주와 상승률은. 어, 서울, 서울도 지난주 영 점 구 퍼센트, 어, 금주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지방에서 오 대 광역시만 보면 지난주 영 점 이삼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상승폭을 축-, 어, 확대를 좀 했고요. 어, 그리고 세종 보시면, 어, 지난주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금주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어, 상승폭이 축소가 됐습니다. 어, 조치원읍 준신축 위주로 상승을 했으나 급등 피로감 등으로 어, 행복도시 내 대부분 지역에서 관망세 보이며 상승폭 축소가 됐다고, 어, 좀 분석을 했습니다. 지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인천이, 어, 상승폭은 축소가 됐지만 영 점 오삼 퍼센트 가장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대전 보시면, 어, 대전은 계속 뭐 올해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주보다는 상승폭이 조금 줄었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 금주. 어, 그리고 세종 보시죠. 세종이 이제 가장 많은, 어, 음, 적게 상승을 했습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 어, 그리고 제주도 상승폭이 많이 꺾였고, 어, 경기도 영 점 삼일 퍼센트, 어, 상승을 했습니다. 어, 대전은 영, 유성이 영 점 사일 퍼센트, 어, 동구가 영 점 삼육 퍼센트, 중구가 영 점 삼일 퍼센트, 서구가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 전세 보시게 되면, 어, 전세, 어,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영 점 일삼 퍼센트 전국 단위, 그리고 수도권 영 점 일이 퍼센트, 어, 지방도 영 점 일사 퍼센트 지난주와 상승폭 동일, 서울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폭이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음, 지도, 어, 보시게 되면 전혀 시도 단위 아파트 전세가격 변동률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인천도 지난주 대비 좀 상승폭이 꺾였습니다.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대전 상승폭 확대를 했습니다. 영 점 이칠 퍼센트, 울산도 상승폭을 확대를 했습니다. 영 점 이이 퍼센트. 아, 그래프 보시면 세종이 유일하게, 유일하게 마이너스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지난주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하락, 어, 금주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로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계절적 비수기와 신규 입주 물량 영향 등으로 하락세가 지속이 지금 된다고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요. 어, 보시면, 어, 그래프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마이너스 밴드에 하락세를 겪고 있는 데는 어, 세종밖에 없습니다. 많이 아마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해 육십 퍼센트가 전세 가격이 상승을 했, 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아, 영향과 그리고 현재 신규 나성동의 신규 입주를 지금 많이 하고 있죠. 이거에 대한 영향이 지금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예, 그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 주 세종시 주간아파트 소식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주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내용을 어, 찾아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랜드고 세종대방부동산 송환섭이었습니다.